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잘들 계시죠? 자, 오늘은 아, 미나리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미나리 무침을 한번 올려달라고 하셔갖고 오늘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미나리를 깨끗하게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밑둥 뿌리 부분을 잘라 주신 다음에요, 이렇게 대를 잡고서 어, 이파리 부분을 물에다 담가 갖고, 자, 맛연사처럼 요래요래 저래 이렇게 흔들어 갖고서 일단 어, 이물질과 어, 그 마른 잎 부분들을 잘 골라서 한번 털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헹궈 볼게요. 자, 이 상태로 깨끗하게 한 세네 번 정도 세척을 해 주신 다음에 다시 반대로 잡아갖고 대에 있는 부분도 같이 깨끗하게 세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리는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셨으면 이렇게 볼에다가 물을 담가서 어, 나중에 미나리에다가 식초를 넣을 거예요. 시, 식초를 넣는 이유는 살균작용도 있지만은 예전, 옛날에나 지금은 깨끗한데 예전에는 뭐 거머리나 이런 벌레들이 있어서 박멸을 하기 위해서 식초를 좀 담가서 넣었다고 하네요. 근데 뭐 맛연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그대로 한번 해보시라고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식초물을 좀 뿌려 주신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 다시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요, 소그에다가 받쳐서 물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나리를 이제 깨끗하게 이제 목욕을 시켰으면요. 자, 이제 일광욕을 시켜서 물기를 좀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데쳐 볼게요. 자, 미나리를, 어, 삶을 수 있는 물의 양만큼만 물을 받으셔갖고 소금을, 어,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대가 좀 질기니까요. 요 대가 두꺼운 부분부터 조금, 어, 요렇게, 어, 담가갖고 먼저 데친 다음에 얇은 이파리도 같이 넣어서 한 삼십 초 정도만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눌러 주시고요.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트에 가셔갖고 미나리 고르실 때 잎이 길이가 일정하고 줄기가 너무 굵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게 좋아요. 줄기 아래에 연한 적갈색을 돌고, 아, 줄기 부분을, 어, 찔렀을 때 쉽게 부러지고 단면에, 아, 수분감이 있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참고하세요. 미나리를 삶으면서 살짝 먹어봤을 때 아삭한 식감이 있을 때 이렇게 건져갖고 찬물에다가 얼른, 아, 헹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대로, 아, 잘 헹궜으면 잘 건져갖고, 자, 물기를 빼준 다음에, 어, 나중에 양념, 양념에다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나리를 찜질도 하고 샤워도 시켰으니까 자, 이제 물기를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양념을 먼저 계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흰설탕은 십삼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수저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회원에서 나오는 매실청이에요. 아, 요거를 아, 십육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정도 비치하시면, 어, 계속 쓰실 수 있으니까요. 하나 정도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해요. 가격은 그렇게 비싸질 않아요. 한 칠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예요. 아, 해찬들 재래식 된장이에요. 된장은 젠장 아닙니다. 젠장, 된장입니다. 자, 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롯데표 환만식초예요. 환만식초는 십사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저로는 한 두 수, 수저만 <laughs> 넣어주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간마늘이에요. 간마늘은 이십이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자, 후춧가루요. 일 그램이 안되게 아, 영 점 오 그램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일 그램을 재신 다음에 아, 반만 덜어내시면 되겠어요. 아, 말 그대로 빵깨예요, 빵깨. 자, 손바닥에서 살짝 으깨 갖고서 자, 칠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찬들 맛있게 매운 골드라고 써 있어요. 자, 고추장은 팔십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맛연사의 요리는 그램수로 하시는 걸 꼭 추천드려요. 같은 맛과 일정한 맛을 위해서요. 자, 고추장은 아낌없이 싹싹싹 긁어서 넣어주시고요. 영상에서는 빠졌는데 꽃소금은 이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앗간 참기름은 팔 그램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싹싹싹. 아, 여기까지 양념이 다 들어갔고요. 이제는 자, 고루고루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가 남았죠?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주문을 외워 가시면서 기운도 팍팍 넣어주세요. 그러면 미나리 무침이 맛있어집니다. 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양념이 맛있게 됐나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자, 잘 나왔습니다. 자, 이제 미나리를 꽉 짜서 물기가 안 나올 정도 짜 주신 다음에요. 자, 미나리를 펴갖고 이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그렇다고 또 있는 힘껏 꽉 짜갖고서 또, 어, 미나리가 죽이 되게끔 너무 힘줘서 짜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꼭 눌렀을 때 물기가 쭉 어느 정도 다 나올 때 정도까지만 힘을, 압력을, 어, 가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나리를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피신 다음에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는 입이 작아갖고 작게 잘라볼게요. 미나리가 제일 중요하겠죠. 자, 삶은 미나리는, 어, 물기를 꽉 짜니까 한 칠백 그램 정도 나왔습니다. 한 단에. 자, 삶아서 물기를 짜서 자르니까 한 칠백 그램 정도 나옵니다. 자, 이 칠백 그램 되는 이 미나리, 어, 기준을 양념과 같이 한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루고루 잘 묻혔으면 이제 시식을 한번 해봐야겠죠. 맛연사 한번 먹어볼게요. 혼자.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엄지척. 자, 비닐장갑을 휙 던져주시고요. 자, 오늘 미나리 무침 요래요래 한번 만드셔갖고 맛있게 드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레시피, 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곤약 조림인데, 어, 멜, 메추리알도 들어가고 곤약도 들어가고 꽈리고추도 들어가서 아, 정말 맛있게, 어, 졸여진, 어, 조-, 곤약 조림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들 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